오늘 본문의 말씀에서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한 말씀이 있죠. 모든 인류가 죄와 사망에 이르게 된 이유가 뭐냐라는 거예요. 그것은 다른 것이 아니라 아담의 불순종 때문이라는 거예요. 아담의 불순종의 결과가 죄와 사망에 오늘 우리가 이렇게 이르게 되었고, 결국 그것이 무엇이 된 거예요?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가 단절되게 만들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인간의 타락을 살펴보기 전에 하나님의 창조에 대한 그 이해를 먼저 해야 되겠죠. 하나님께서 모든 우주 만물을 창조하시고 사람을 지으셨을 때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이 땅을 창조하셨습니까? 하나님은 정말 아름답고 완전하게 창조하셨다는 거예요. 그렇게 하나님께서는 이 땅을 아름답고 완전하게 창조하셨고 하나님 보시기에 좋은 그런 세계로 창조하셨고, 또 사람을 지으실 때는 어떻습니까? 비록 흙으로 지었지만 그 코에 생기를 불어넣으셔서 우리의 형상으로, 하나님의 형상으로 우리를 지으셨다라고 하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께서 우리를 창조하셨을 때 마치 요즘 우리가 프로그램 하면 어떻습니까? 그 프로그램 한 대로 움직이잖아요. 그걸 벗어나지 않습니다. 그 죄가 우리를 타락해 하지 않았, 않지 않았겠습니까? 여기 하나님의 사랑이 있는 거예요. 아니에요. 사랑은 자발적인, 그도 나를 사랑해야 되는 거예요. 그가 나를 사랑하려면 어떻게 되죠? 거기에 자유롭게 선택할 수 있는 능력이 있어야 되는 거죠. 일방적인 사랑은 요즘 시대에 무엇까지 표현됩니까? 그게 범죄가 돼버리잖아요. 하나님께서는 오늘 우리가 그 하나님을 사랑하게 하기 위해서 무엇까지 주신 거예요? 자유의지를 주신 거예요. 근데 그 자유의지 가운데는 무엇이 있는 거예요? 선뿐만이 아니라 악도 선택할 수 있는 위험성이 있었다는 거죠. 거죠. 결국 아담과 하와는 어떻게 됐습니까? 사탄의 유혹에 빠져서 금단의 열매를, 하나님의 말씀을 깨트려 버리는, 결국 그것이 죄가 세상에 들어오게 되었고 그 선택은 하나님과의 관계를 깨트려 버렸고, 그것이 결국 아담과 하와만의 문제가 아니라 오늘 그 모든 후손들에게도 그 영향이 미쳐 그 고통과 죽음이 오늘 우리에게 이르게 된 결과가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아담의 타락으로 모든 인간은 이 죄의 본성을 물려받을 수밖에 없는, 죄로 인해서 오늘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은 우리는 그 하나님의 형상을 잃어버리게 되었다라는 거예요. 근데 여기에 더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오늘 그렇게 우리는 잘못된 선택을 통해서 하나님을 잃어버렸지만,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럼에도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셨다는 거예요. 우리를 버리지 않으셨다는 거예요. 물론 창세기 있는 말씀에 보면 에덴 동산에서 그를 쫓아내긴 하셨지만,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하셨습니까? 우리를 포기하신 것이 아니라 그 타락한 인류를 더 큰 은혜로 우리를 감싸 안고 계셨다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이 사순절의 여정을 바로 이 은혜를 깊이 묵상하는 시간입니다. 하나님의 이 은혜, 이 사랑을 여러분 기도하는 속에 정말 깊이 묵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요한웨슬리 목사님의 설교에 보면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아담의 죄는 단순히 개인적인 문제가 아니라 모든 인류에게 미친 역사적인 사건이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그 타락은 결코 절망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타락 가운데 하나님의 사랑이 결국 무엇으로 드러났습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심이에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심으로 말미암아 타락한 인간에 대한 그 하나님의 은혜가, 하나님의 그 사랑이 변치 아니하시고 우리를 더 사랑하고 계셨음을 증명하시고 오늘 우리에게 보여주신 엄청난 사건이라는 것이죠. 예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오늘 모든 죄인을 위하여서 어떻게 하셨습니까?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모든 죄값을 대신 치루어내신 분이 예수님이십니다. 우리 연약함이 무엇입니까? 우리 연약함이 무엇입니까? 내가 십자가 앞에서 나의 연약함이 무엇이냐라는 거예요. 나의 연약함을 일반화시키지 마십시오. 남들도 그러하니까 그렇게 일반화시키지 마십시오. 십자가 앞에서 하나님만이 아시는 연약함이 있더라는 거예요. 그것을 내어놓는 시간이 이 사순절의 시간이 되시기 바랍니다. 이것이 해결되지 않으면, 내 연약함을 주님의 그 십자가 앞에 내려놓지 않으면 결국 무엇인 그 구원의 은혜를 체험할 수 없는 거예요. 나의 연약함이 죄가 되지 않게 하십시오. 그 죄가 하나님과의 관계를 완전히 깨트려 버리는 자리까지, 믿음 없는 불신앙의 자리까지 가지 않도록 오늘 이 사순절의 절기를 더 간절히 십자가를 붙드는 그런 믿음의 자리가 되게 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오늘 우리는 이렇게 고백해야 될 줄, 될 줄 믿습니다. 주님, 저는 죄인이지만 주님의 은혜가 저를 새롭게 하심을 믿습니다. 사순절 동안 주님의 사랑을 깊이 묵상하고 성화의 길로 나아가게 하소서.
이 고백이 여러분의 고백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우리 한번 교재 맨 마지막 부분에 있는 건데 같이 한번 좀 다시 같이 읽어볼까요?